오셨습니다. 저도 뭐 어저께 어, 주일날 가려고 그랬는데 주일날 그 안 가고 어제 갔더니 아이고 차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래서 저 일산에 요양원도 갔다 오고 두 어머니, 친어머니, 또 장모님 뵙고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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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늘누리공원이라 그러나요? 그, 그 성남 봉안당 거기 저희 아버님이 거기 일단은 거기다 모셔놓고 거기도 갔다 오고 어이구 사람들이 사람들이 주차할 데도 없고요. 아주 힘들어, <laughs> 힘들었습니다. 어, 어저께 장모님 저 <laughs> 기도하라 했더니 기도를 예전에는 기도를 잘 하셨는데 또 기도하는 것도 잠깐 좀 그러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기도하고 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아멘을 엄청 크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멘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아직도 참 감사하고 어, 계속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꺼지지 않기를 제가 마음으로 빌었어요. 오늘 말씀은 잘 아시다시피 이제 느헤미야에 우리가 음, 월요일 날에도 화요일 날에도 제가 이렇게 우리 읽을 말씀 중에 올렸죠. 우리 청년들은 늘 해요. 우리 청년들은 돌아가면서 우리 그 이 말씀들 계속 올리거든요. 어, 제가 이제 우리 성도들 대신해서 이제 월요일, 화요일에 올렸는데, 느헤미야는 이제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때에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재건했다. 기억나시죠? 지난 수요일 날. 정말 짧게 어, 한 달 반 조금 넘게 걸렸네요. 한 달 반 조금 넘게 오십이 일 만에 재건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초막절을, 음, 초막절을 율법책을 뒤졌더니 이제 초막절을 지키라는 말씀이 있어서, 그래서 광야에서 자기들을 어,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의미에서 초막절을 일주일 동안 지키고, 그리고 그달 이십사 일에 백성들이 모두 모여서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잿가루를 머리에 막 뿌려요. 그러면서 어, 자기들이 지은 죄와 자기의 조상들 포로로 끌려가고 막 그럴 때까지 자기 조상들이 지었던 죄를 고백하고 난 다음에 낮에 낮 삼, 낮에 그 사분의 일, 즉 세 시간 정도 어, 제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어, 이제 레위인들이 막 같이, 왜 백성들이 많이 앉아 있으니까 레위인들 한 네 명, 다섯 명, 일곱 명의 사람들이 한 목소리를 보고서는 같이 읽는 거예요. 그러면 저 뒤에 있는 사람까지 다 들어요. 그걸 세 시간 동안 이제 서서 어, 율법책을 다 들어요. 그리고 또 세 시간 동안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조상들의 죄도 자복하며 하나님을 경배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또 레위 사람들이 이제 그 성경책 말고 구약 성경 말고 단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대표해 죄를 자복, 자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어, 말을 쫙 이어나가요. 그래서 사실상 느헤미야 이제 팔 장 구 장에는 이제 레위 사람들이 말을 쫙 이어나가는 쭉 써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자유케 하셨음에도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실망시켰는지를 레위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얘기를 쫙 해요. 그 중에 이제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이십육 절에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조상들이죠. 조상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게 늘 우리는 창세기 때부터 인간은요, 끊임없이 죄의 반복, 회개, 울부짖음, 또 죄의 반복이 쭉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선지자들까지도 죽이는 뭐, 뭐 여러 선지자들 등, 등극하는데, 선지자들을 나중에 대선지서, 소선지서 보면 이런저런 선지자들이 죽기도 하고 죽을 지경까지 가기도 하는데, 이것은 그 선지자들을 그 죽이는 단순한 살인죄가 아니라 주님, 즉 하나님을 심히 모독한 죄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 하나님의 메신저거든요. 그 사람들을 죽였다는 것은 하나님을 죽인 것과 버금가는, 그건 심히 하나님을 모독해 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이스라엘의 적들의 손에 넘기사 그, 그들이, 백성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이런, 이런 일들이 어, 비일비재했던 게 사사기가 특별히 그렇죠. 가나안 땅의 여호수아가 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사사들이 등장하는데 계속 이방들에 그 의해서 정복당하고 다시 사사들이 등장하면 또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막 온전케 됐다가 또 사사가 죽고 시들해지면 또 이방, 그게 자꾸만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어, 죄를 지으면 대적의 손에 넘기셨고, 그러면 그들이 막 울부짖으면은 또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어, 그들에게 구원자들, 뭐 삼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근데 이십팔 절, 참 이게 우리도 똑같아요. 한번 곰곰이 보세요. 그들이 평강을 얻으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들을 통해서 이제 평강해진 거, 평안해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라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교만해지는 거예요. 참, 어, 제가 그 주일 예배도 종종 얘기, 말씀드리지만 참 우리가, 어, 우리 지난 주일날 우리 예배 후에 청년들이랑 같이 그 성경 공부하고 난 다음에 우리 기도 제목을 쭉 나누거든요. 어, 어, 공통점은 그 우리 청년들은 이십 대 초반에서 <laughs> 사십 대 초반까지 한 이십 년 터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해요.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처음부터 끝까지 미래에 대한 불안이 가장 커요. 그 중엔 결혼에, 결혼 배우자에 대한 불안도 있고 자녀를 참 얻는 불안도 있고, 가장 큰 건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거예요. 이게 가장 커요. 그런 와중에 이제 어, 하나님께 보이지 않으니까 믿음도 좀 시큰둥해지고 이런 마음들은 우리가 그러니까 청년회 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앞이 보이지 않고 앞에 길이 없으니까 자꾸만 하나님께 묻는데 하나님은 대답이 없고, 그러니까 아, 하나님은 없나 봐. 그럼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내가 하기에는 내가 뭐 가진 게 있어야죠. 내가 뭐, 뭐, 뭘, 아, 가지고 있더라도 불안해요. 내가 아주 뭐 똑똑하고 내가 엄청난 부가, 뭐, 뭐, 아버지가 뭐 재벌, 뭐, 뭐라 그래도 불안해요. 청년들은 뭐든지 불안해요. 어, 그러면 하나님께 막 울부짖어야 되는데 참 울부짖, 그러니까 울부짖는 단계가 오죠. 고난을 당하면 울부짖어요. 자기의 건강을 잃는다든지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한다든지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참 울부짖고 하나님이 신기하게도 어, 건강을 되찾게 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나에게 좋은 직장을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거 없을 때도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어, 오늘 말씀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우리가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거라고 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을 그런 말씀을 다 이게 신명기 팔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의 불안의 원인은 제거되지 않았는데 나는 여전히 신체적으로 아플 수 있고 나는 여전히 좋은 직장 없고 그냥 여전히 아 좋은 직장을 어떻게 하면 구하지 불안한데 신기하게 내가 울부짖으면 내가 어둠 가운데서 빛이신 하나님 저에게 길을 보여주세요 하면 신기하게도 어느 순간 빛이 임해요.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셔요. 울부짖으면 구원해 주셔요. 나의 믿음이 없어요. 내가 지금 아, 예배 오는데도 뭐 시큰둥하고 이래요. 울부짖으면요. 근데 그 울부짖는 계기는 하나님이 주셔요. 내가 참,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나님, 하나님, 이게 잘 안 돼요. 우리 그 얘기를 지금 쭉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꼭 무슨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만 나에게 부르짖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십팔 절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 자, 보세요. 처음엔 대적이었죠. 이제는 원수라래요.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이십구 절 다시 건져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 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참, 하나님 은혜가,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고 빛을 보여주시면 그때 내가 와, 나는 평생 하나님은 섬기고 살 거야. 삼 개월이 안 가요. 삼 개월이 안 가요. 삼 개월은 뭡니까? 이 개월도 안 갑니다. 갑자기 또 확 <laughs> 하나님은 없나 봐. 이게 또 와요. 이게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쭉 얘기하시는 거는 뭐냐면요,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너 네 능력으로, 네 결심으로 하나님 잘 섬길 것 같지? 천만의 만만. 그 얘기를 지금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삼십 절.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자, 이제는 대적, 원수, 이제는 그것도 안 되니까 열방 사람, 완전 이방인들의 손에 넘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수르, 바벨론, 바사, 나중에 로마 제국까지 계속 넘기잖아요. 삼십일 절. 그럼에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그러니까 이렇게 저도 오늘 말씀을 쭉 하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는데도 하나님이 나 안 데려가시지? 아직도 그래도 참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귀하게 나를 돌보아 주시는가, 아직도 나같이 이런 죄덩어리가 뭐 쓸모가 있을까, 그 얘기예요. 그래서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열방에도 넘기고 대적에도 넘기고 원수들의 손에도 넘겼었지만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라.
우리는 참 교만해요. 그래서 어, 내가 내 결단으로 내 능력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결단, 내 능력, 내 결심이 흔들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뜨거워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나의 변덕이지요. 나의 변덕이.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는 참 고집세고 변덕스럽고 간사해요. 간사해요. 앞에서 좀만 뭐 하나님 주시면 고마워요 한데 그게 탁 돌았으면 내 잘난 맛이 돼요. 그게 참 신기해요. 그만큼 우리가 간사한 존재. 근데 왜 하나님께서 왜 날 이 모양 이 꼴로 만드셨지? 왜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드셨지? 왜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로 나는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고 계속 죄 가운데 또는 믿음이 심, 뭐 심드렁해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지 않은 세상 사람들과 더 못하게 살게 왜 이렇게 내버려 주셨지? 그게 그 해답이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육 절 우리 새벽예배 쭉 왔잖아요. 신명기 한번 찾아보세요. 신명기 그 해답이 나와요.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구약성경 이백칠십사 쪽 보세요. 이게 해답이에요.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구약성경 이백칠십사 쪽까지 이백칠십사 쪽에 있어요. 저랑 같이 읽어요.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육 절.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주셨나? 하나님 주신 그 자유함으로 왜 나는 인생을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광 올리는 그 삶을 살지 않고 이토록 인생을 허비하며 사는가? 자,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같이 읽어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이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이 인생 살아가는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기를 원해요. 우리는 교만 덩어리거든요. 우리는 아주 목이 곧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때로 굶주리게 하시고 목마르게 하시고 정말 공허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우와, 네가 어떤 존재인지 네 스스로 알라는 거예요. 네가 네 존재가 어떤지 스스로 알고, 아, 나는 뭘 먹으면 살아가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만만의 말씀. 너 하나님께 다 먹이시고 입히셨잖아. 너 지금 살아가는데 문제 없잖아. 근데 너 삶 어때? 공허해요. 목표가 없어요. 불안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너 돈 많으면 네가 살아가는 줄 알지. 천만의 만만의 말. 그거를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 아, 내가 이렇게 이런 존재밖에 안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 없으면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돈이 이렇게 많아도 내 인생이 공허하구나. 내가 얼마나 교만한가. 그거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육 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라. 왜? 너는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존재야. 너는 하나님의 새끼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서 너는 평생에 하나님을 보며 살아야지 네 마음에 사랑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감사가 넘치고 네가 입을 벌릴 때마다 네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칭찬하고 하나님도 기뻐 너를 받으셔. 그게 바로 너야. 그래서 이 사십 년 동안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낮추시게 하기 위해서. 아, 나는 하나님 없으면 이토록 낮은 존재구나. 하나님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높이 살아가는구나. 어떤 고난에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손 붙잡으며 이 광야 같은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